안녕하십니까, 조낙타입니다. 부블로그 지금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딱 두 달 됐거든요. 두 달 동안 어떤 진전이 있었나 좀 궁금해서 한번 상태 점검, 중간 점검을 하겠습니다. 네이버 부블로그 만들어 놓은 지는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그때도 맛집 블로그를 하다가 맛집은 전부 다 비공개로 돌리고 현재 경제 관련해서 이것저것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블로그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뭐 어떻게 운영해야 되나 이런 거 궁금하시잖아요. 진짜 별거 없어요. 그 왜냐면 제가 정말 그 초보자 입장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제 블로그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제 블로그를 와달라는 게 아니라 제가 블로그, 부블로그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하는지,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를 참고로 알고 계시면은 도움이 많이 된다. 절대로 저는 유튜브에서 저의 네이버 본블로그, 부블로그나 뭐 워드프레스 사이트 이렇게 많이 들어와 주세요 이런 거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자연 검색으로 유입해서 들어오는 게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이 들어와 봤자 욕심 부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요즘은 지금 계속 알고리즘이 바뀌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제가 글을 못 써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조회수가 좀 많이 떨어졌다. 본블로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에서 이천오백 정도밖에 나오지 않는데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그 약간 인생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 이렇게 오르막길 있으면은 내리막길도 있는 거고 약간 그런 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어 매일매일 아 하루 오늘 조회수가 얼마나 나왔나 이런 거에 신경 쓰진 않는다. 사실 아주 조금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지금 총 글은 백십오 개 중에서 맛집이 한 사십 개 정도 있으니까 한 육십 개 정도, 하루에 한 개 지금 일 일 일 포스팅 계속 했었고 육십 일, 두 달이 딱 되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일 일 일 포스팅 열심히 하면 조회수가 얼마 정도 나오나, 지수가 제일 기본 준최 이 상태일 때, 자 여기 일주일 기준 뭐 한 십 일 정도 그래프를 보시면 백오십에서 삼백 사이입니다. 근데 이것도 뭐 박스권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저는 박스권을 잘 안 믿거든요. 박스권이 있다고 믿지 있는 거는 전혀 그런 걸 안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를 다녀왔는데, 프랜차이즈 창업 박람회가 아무래도 여행 블로그에 올리기보다는 경제와 조금 관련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정보도 가지고 와서 한번 포스팅을 했는데 그것들로 유입이 조금 되었고 조회수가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블로그 시작할 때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온 쏘카 포함해서 일부 에스케이온이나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조회수 효자 종목이다. 그래서 매일매일 글을 쓰더라도 그 조회, 글들이 정말 다 퀄리티가 높거나 조회수가 높으면 당연히 사백, 오백, 나중에 천 이상 되지만 지금은 그런 걸 생각을 안 한다. 왜냐하면 어차피 지수가 낮아요. 그래서 뭐 스마트 블록에 그냥 몇 개 정도 걸릴 정도로만 주제를 쓰고 있고, 한 몇 개월 정도 글을 꾸준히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점수가 오릅니다. 그때 되면은 제대로 힘을 주고 약간 여행 블로그의 비중을 바꿔서 오히려 경제 블로그에 힘을 싣고 그렇게 조회수를 높이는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근데 막 그런 사람들 많아요. 특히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마케팅 하시는 분들 입 잘 털잖아요. 사람들 막 뭐 여러분들 박스권 탈출해야 됩니다. 조회수 뭐 만 넘어, 넘을 수 있어요 하죠. 만 넘는 게 여러분 쉬운 줄 아세요? 천도 힘들어요, 천도. 그리고 똑같은 글이더라도 지수가 높은 최적 블로그는 조회수 그냥 뭐 오천 이상 만 그냥 밥 먹듯이 넘깁니다. 정말이에요, 이건. 근데 그런 거는 얘기 쏙 빼놓고, 아, 여러분 지금 당장 네이버 시작하시고요, 글 몇 개만 쌓으면은 조회수 뭐 몇천 됩니다, 만 됩니다. 개소리다, 개소리. 뭐 물론 부블로그 다시 파서 그 사람들이 증명하면은 모르겠습니다. 진짜 만 찍을 수 있는지. 제 본 블로그도 심지어 아직까지 만을 찍은 적이 없는데, 아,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좀 모르겠습니다. 신뢰가 가지 않는다? 뭐 제가 실력이 부족한 건지 모르겠지만 백 퍼센트 믿을 수는 없다. 근데 진짜 만을 찍으려고 마음먹으면은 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서 모르겠어요. 이게 계속 유지를 또 하려면 하루에 이 포나 삼 포 이상 계속 해야 되는 거고, 어, 지금 한 삼천, 사천 나올 때 만약에 조회수를 만까지 이상 올렸을 때 실질적인 나의 협찬이나 그런 차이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체감을 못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만 찍는 게 쉽지 않다. 만은커녕 지금 부블로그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백에서 삼백 나온다고. 뭐든지 빨리 단기간에 오르는 거는 금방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차근차근 지수도 쌓으면서 조회수도 계단식으로 조금씩 높여야지 정석적인 방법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사람들이 방문자 프로그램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를 버티지 못하고 견디지 못하고 단순하게 편법으로, 그 어떤 사이트는 누가 봐도 정말 허접하게 글도 많이 쓰지도 않는데 조회수가 막 몇만씩 나온다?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진짜 나의 힘으로 순수하게 나의 실력으로 공부도 하면서 조회수를 조금씩 높여가면 이게 보람도 있잖아요. 그렇게 해야지. 몇 가지 보면은 좀 답답하다. 사람들이 항상 길게 봐야 된다. 이런 것들 말씀드리고 싶고, 어, 내일은 오프라인 강의 두 번째 하고 한동안은 한 이번 연도 아예 안 할 수도 있어요. 강의 귀찮아가지고. <laughs> 강의하고 나서 아니면은 저렴한 강의실을 또 몇 가지 구했으니까 진짜 거의 자선 기부하는 수준으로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한번 또 소수로 모을 테니까 그때 또 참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수업하고 나서 다음 주는 컴퓨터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해를 좀 해주시고, 다가오는 주말 이제 날씨도 풀리잖아요. 너무 놀러 가지 마시고 항상 포스팅 꾸준하게 하루에 삼십 분 한 시간씩만 쌓으면 됩니다. 누구든지 할 수 있으니까 화이팅 하시고, 블로그는 외로운 싸움입니다. 진짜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흥미를 붙이고 서로 이웃도 만들면서 그렇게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포기만 안 하면 된다. 포기 아시겠죠? 화이팅!